선발급 제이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사 번 최근식 선수가 현재 선두, 이어서 일 번 서동방 선수, 뒤쪽은 칠 번 유진용 선수, 이어서 이 번 김재웅 선수, 뒤쪽은 삼 번의 박창순, 그리고 육 번 송영진 선수, 뒤쪽은 오 번 임지춘 선수, 이제 사 코너 지나고 있습니다. 이 번, 육 번, 오 번 세 선수가 현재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기에 나섭니다. 칠 번 유진용 선수가 현재 선두고요. 칠 번 유진용 선수 지난 금요 경주에서 이착했습니다. 사 번 최근식 선수가 바깥쪽에 있고 사 번 최근식은 어제 경주에서 선행으로 이착했습니다. 오 번 임지춘 선수가 바깥쪽에 있고 삼 번의 박창순 선수가 현재 오 번 임지춘 선수의 뒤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. 일 번 서동방이 바깥쪽으로 빠져나왔고 일 번 서동방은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이착했습니다. 육 번 송영진 선수 그리고 이 번 김재웅 선수가 현재 바깥쪽에 있습니다. 제이 경주 선발급 경주 칠 번, 사 번, 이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삼 번 선수의 한판 승부. 안쪽은 칠 번 유진용 선수, 바깥쪽에서 천천히 앞쪽으로 이동하는 육 번 송영진 선수. 자, 육 번 송영진 선수 뒤쪽에 있던 칠 번 유진용 선수가 다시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. 칠 번 유진용 선수 그리고 바깥쪽에서 천천히 스퍼트를 준비하고 있는 사 번 최근식 선수와 이 번 김재웅 선수, 이제 마지막 한 바퀴. 사 번 최근식 선수, 사 번 최근식 선수가 계속해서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단독 선두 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사 번 최근식, 사 번 최근식 이어서 이 번 김재웅 선수와 오 번 임지춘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오 번이 삼 파전을 펼친 제이 경주 선발급 경주였습니다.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